누가 누구하고 친한가 살펴보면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도다리는요, 도다리와 친합니다. 고등어는 누구하고 친해요? 고등어와 친해요. 노랑머리는 노랑머리들과 친하고, 똥싼 바지는 똥싼 바지와 친하고, 똥싼 바지 있더라고. 아이고, 이름도 그렇게 줬어. 나 그래서 어떤 사람이요, 똥싼 바지를 들고 다니는 거야. 그래갖고 아이고, 뭘 똥싼 바지를 들고 다녀, 냄새나게 더럽게 했더니 그게 옷 그 저기 이름이 똥싼 바지요. 난 똥싼 바지는 안 사 입을 것 같아. 혹시 여기 똥싼 바지 가게 하는 사람은 시험 들지 말어. <laughs> 그 똥싼 바지는 똥싼 바지들하고 친한 것이에요. 여러분, 은혜 받은 사람은요, 은혜 받은 사람하고 친해요. 기도하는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과 친해요. 전도하는 사람은 전도하는 사람과 친해요. 시험 든 사람은 꼭 이상하게 시험 든 사람들하고 친해요. 술 잘 마시는 사람들은 술 마시는 사람들하고 친해요. 그림책 보고 그림책 맞추는 도박하는 사람들은 도박하는 사람들하고 친하고요. 뽕쟁이는 뽕쟁이하고 친해요. 우리는 선한 사마리아처럼 예수님처럼 이웃의 발을 씻기며 주님의 심장으로 이웃을 사랑으로 돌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온 성도들과 친한 것은 예배 잘 드리고 기도 열심히 하고 믿음 생활 잘하는 기러기 같은 사람들하고 친하는 아주 귀한 분들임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